아, 빵 고정이야. 뭐 누구야? 누구야? 뭐야? 그래, 너 못 올라오지.
아!
너 못 올라온다. 안 된다. 우리 갇혔어. 뭐야? 날라와서 불켜. 아, 구 날라갔어. <laughs> 잠깐만. 아, 튀기라기를 잡았어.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 에헤.
아니 왜 내가 왜 죽어?
어, 안 돼.
아, 왜 내가 죽어? 폭동 있어, 폭동.
어이? 아, 이거 끊어야 돼. 아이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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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물살.
뭐야 이거? 뭐 도탄을 잡았어.
물 모여서 봐. 쳐다봐, 쳐다봐 그냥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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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다 빨리 쳐다.
빨리 경례, 빨리 경례, 빨리 경례.
경 경례 뺐어, 경례 뺐어.
안돼.
어딨어? 아이고 아이고. 경례 꼈어, 꼈어. 경례 꼈어.
다시 들어갑니다.
뭐야?
도망간다.
도망간다.
저거 어떻게 한 거지?
칼 끼고 일, 삼 번 반복하세요.
이, 삼 번.
네.
왜 들어?
아, 어쩔 수 없다. 딜.
아니, 아니 저 없다고요. 아니 여기 바보 하는 소리 있잖아. 이거 어떻게 했어?
아, 이거 삼 패 봐야 돼.
아.
아니야, 아니야.
우와, 이거.
와, 저 뭐야 저?
심레전드다.
와.
야, 이거.
야, 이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어, 뭐야, 뭐야, 뭐야?
뭐야?
죽, 죽은 거야? 죽, 죽은 거야? 서 있는데? 터치로 죽었어.
아, 아, 이거
뭐야? 어, 어, 깼다, 깼다, 깼다.
어, 뭐, 뭐,
뭐야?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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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덜덜덜 떨리는데 사후 경직한다.
뭐야? 선체로 죽었어.
아니, 아니.
야, 어디가?
실패.
간다, 집이. 갈로 간다.
제가 먼저 넣을게요. 열다섯 개짜리.
어, 중탄 이렇게 잘 나오지? 폭탄인데?
놀러 갔다 오실게요.
칼 나이스.
진짜 진짜
경찰의 씨발.
딱대.
아, 얘가 얇아서 안 맞는다.
잡았다.
어잉.
잡았다.
어잉.
아, 우째 잡는 게.
오케이 잡았노.
잡았다.
오케이 잡노.
오, 오른쪽 오른쪽 스탑. 오 뭐야? 어? 어? 나 여기 타고 탔다 왔어.
에? 오케이 잡.